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보험 이력 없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전 차주님이 한 분이셨던 일 인 신조까지 S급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준 대형 세단 운행하시면서 연비 걱정 없이 탈 수 있는 더뉴그랜저IG하이브리드익스클루시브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주력 세단입니다. 더뉴그랜저IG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승차감, 연비에 강점이 있는 하이브리드에 풍부한 옵션을 자랑하는 익스클루시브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추가 옵션으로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도와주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 쓰리, 또 플래티넘 패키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추가 옵션도 굉장히 구성있게 자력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구월에 태어났고 키로수가 좋습니다. 칠만 구천삼백 킬로미터, 연식 대비 적절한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 왓차답게 보험 이력이 영원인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으로 제가 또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또 전 차주님이 한 분이셨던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잘하셨는지 저하고 꼼꼼하고 자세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칼라가 너무 좋습니다. 옥스퍼드 블루. 얼핏 보면 검정색으로 보이고 이 빛을 받으면 약간 푸른빛이 도는 아주 도시적이고 세련된 예쁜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역시 입고 후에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랐기 때문에 광 이 정도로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어, 전면부에 붓터치, 모래 튀는 흔적 없이, 어, 자세히 보면 한 요 정도 컨디션. 어, 차 관리 상태가 이게 다예요, 고객님들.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헤드램프도 보시면 하얗고 먼 가시거리를 보장해주는 full 엘이디 램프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이 있기 때문에 주위 환경에 따라서 빔 패턴과 각도가 스스로 바뀌어지는 고급 기능이 있습니다. 자, 마름모 패턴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굉장히 볼륨감 있고 도시적이고 세련된 아주 예쁜 전면 모습을 가지고 있죠. 자, 반자율주행과 긴급제동 시스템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전방 카메라, 높은 등급답게 고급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좌측과 마찬가지로 미세한 사용감 하나도 없이 완전 A급이고요. 자, 어두운 색 칼라라 작은 흠집 같은 거 있으면 잘 보일 거거든요. 어, 저와 함께 꼼꼼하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타이어 상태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하이브리드 전용 휠이죠. 블랙 투톤으로 예쁘게 되어져 있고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자, 도어에서 보여지는 문콕 자국, 돌틴 자국. 아주 자세히 보면 중고차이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 모래 튀는 적, 요 정도만 있을 뿐, 어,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필름도 반사 필름이죠. 굉장히 고가의 필름으로 차랑 잘 어울리게 시공 잘 해놓으셨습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 안전하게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감지 센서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around view 시스템을 위한 후측방 카메라 되어져 있습니다. 도어 안쪽 살펴볼게요. 자, 도어 안쪽이고요. 어, 실내도 아주 고급스럽게 브라운 시트로 잘 해놓으셨습니다. 이 밑에 부분은 이렇게 보조 커버로 좀 깔끔하게 사용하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자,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자, 플래티넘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면발광에 어, 이 ambient light가 아주 예쁩니다. 차선 이탈 보조 시스템, 티씨에스, 전동 트렁크, 주유 버튼 이쪽에 있고요. 메모리 시트와 연동이 되는 틸트 기능과 telescopic 기능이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되어져 있고요. 자, 시트도 보시면 어, 주름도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가까이서 자세히 보여드리니까 꼼꼼하게 체크해 주시고요. 자, 전동 시트와 함께 요추 받침 기능은 물론이고 허벅지 받침을 연장해주는 쿠션 익스텐션까지 어, 시트 옵션도 아주 풍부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도어에서 보여지는 아주 미세한 사용감 어, 전혀 없습니다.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타이어는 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이고 휠 너무 예쁘죠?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리어 썬팅 보시다시피 시공 아주 잘 되어 있고요. 트렁크 윗부분, 자, 리어 램프. 이 굉장히 굵은 리어 램프가 이 야간에 또 존재감을 보여주죠. 은은하게 세련된 좋은 모습 하고 있습니다. 자, 범퍼 하단 부위까지 사용감 전혀 없는 거 영상으로 체크해 주세요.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트렁크 내부 체크해 볼게요.
자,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자, 더뉴 그랜저 아이지답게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넓습니다. 사용감 전혀 없는 것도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트렁크도 마찬가지로 그냥 깔끔하게 사용하시려고 보조 매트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보조 매트도 가장 고가 좋은 걸 해놓으셨습니다. 이 전 차주님이 이렇게 애착도가 보입니다. 자, 칼라가 현장에서 보시면 약간 푸른빛이 도는 게 굉장히 세련돼 보여요. 자, 뒷타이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휠 컨디션도 완전 A급. 아, 좋습니다. 자, 우측 썬팅. 확실히 이렇게 반사 필름 해놓으면 굉장히 좀 고, 고급스러워 보이죠, 차가. 자, 다시 외관 볼게요. 어, 외관은 측면에서 보면 특히 어두운 색은 더 잘 보이거든요. 굴곡 때문에. 붓터치, 아, 여기 한번 봐주실래요? 이쪽에 보시면 이 옆에 있는 차들이 문을 열면서 이렇게 톡톡 부딪힌 거예요. 뭐 에이에스알 정도는 아니고요. 요렇게 붓터치가 눈에 보여서 제가 공지해드렸습니다. 그거 외에는 없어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앞 타이어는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남았고요. 휠 관리 엄청 잘하셨죠? 완전 A급입니다. 어, 우리 고객님들 저거지 외관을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어, 이 차량 보험 이력이 영원인 완전 무사고입니다. 처음에 출고 당시 외관을 뭐 범퍼, 사이드미러 할 거 없이 그대로 갖고 있는데 뭐 당연히 있을 법한 옆에서 이제 문을 열면서 문콕 자국, 그거 몇 개를 제외하고는 차량 컨디션이 엄청 좋습니다. 전 차주님이 좀 애지중지 깔끔하게 사용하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 분들, 지방에 멀리 계신 분들은 편안하게 탁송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장에 오셔도 지금 자세히 보여드렸기 때문에 똑같아요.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그랜저IG하이브리드익스클루시브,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는 못 들어보겠죠. 하이브리드니까. 어, 전체적인 또 점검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 이게 지금 시동 걸린 겁니다. 뭐 당연히 시동 안 걸린 거랑 똑같죠. 자, 제일 먼저 이 차량 플래티넘 패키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고급차의 상징이죠. 십이 점 삼 인치 어, full size 엘시디 클러스터입니다. 컴퓨터 모니터하고 똑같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어, 운행하시면서 다양한 정보들 뭐 뿐만 아니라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이렇게 그래픽이 아주 예쁘고 화려하게 변경되는 뭐 이런 기능, 또 뿐만 아니라 차선 변경하실 때 사이드 미러로 확인할 수 있지만 이렇게 후측방 카메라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중으로 체크할 수 있는 굉장히 고급 기능이 많이 되어져 있어요. 아, 평균 연비가 지금 십칠 점 사가 나옵니다. 우리 고객님들 뭐 기름값 걱정 없이 그냥 타시면 돼요. 자, 핸들 상태도 보시면 뭐 연식과 뭐 이렇게 키로수가 길지 않은 만큼 아직까지 신차 컨디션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왼쪽에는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우측에는 트립 컴퓨터와 반자율 주행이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잘 되어져 있습니다. 우측 넘어가 보시면 이 클러스터와 일체형으로 보이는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 화면이 크기 때문에 일단 직관성이 너무 좋고 기능들도 좋은 게 굉장히 많습니다. 이 하이브리드에 관련된 모든 정보는 이쪽에서 어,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고요. 이것뿐만 아니라 휴대폰 안에 있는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해서 쓸 수 있는 폰 프로젝션, 오랫동안 차를 사용 안 할 때 관리 편하게 하기 위한 발레 모드, 뭐 카투홈, 굉장히 이 다양한 기능들이 많아요. 전부 다 우리 고객님들 운전하시면서 안전과 뭐 편리함을 도와주는 기능들이니까 알뜰하게 잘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후방 카메라 체크해 볼게요. 어, 화면이 크기 때문에 일단 직관성이 너무 좋고요. 보시다시피 완전 풀 에이치디급입니다. 잘 나오는 모습 체크해 주시고요. 자, 센터 fascia부터 기어박스까지 제가 계속 이 기능 설명 드리면서 조그만 사용감이라도 눈에 보이는 거 있으면 다 말씀드릴 거예요. 현재까지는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이 플래티넘 패키지죠, 이것도. 어, 이렇게 ambient light가 너무 예쁘게 되어져 있는데 칼라가 무려 육십사 가지 칼라 중에 원하시는 칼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도 너무 좋죠. 자, 공조 시스템, 이것도 플래티넘이에요. 터치 방식의 전자식, 어, 이게 공조 시스템으로 되어져 있고요. 이 지문만 살짝 갖다 대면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아주 세팅 잘 되어져 있습니다. 당연히 높은 등급답게 운전석뿐만 아니라 조수석까지 열선 통풍 시트 다 되어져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전방 감지 센서, view 버튼, 후석 전동 커튼까지 높은 등급답게 다 되어져 있습니다. 자, 버튼 방식의 전자 기어 노브로 되어져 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유에스비 단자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시스템, auto hold, cup holder 되어져 있고요. 자, 스마트키. 중고차 구입하시면서 스마트키 두 개 있는 경우가 많이 없는데 이 차량은 아직 하나는 새 거예요. 그죠? 비닐도 그냥 있죠. 두 개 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조수석 시트 주름 하나도 없이 자, 완전 신차 컨디션 그대로입니다. 요 바닥에 하얗게 이렇게 돼 있는 거는 뭐 해진 게 아니라 뭐 묻은 것 같으니까 저희가 한번 지워볼게요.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 위까지 꼼꼼하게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전면 썬팅, 투 채널 블랙박스, 하이패스는 위에다 꼽는 방식이고요. 전 차주님이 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빈틈없이 싹 다 해놓으셨어요. 자, 버벅임이나 잡음, 튀김 현상 없이 사용 잘 되고 있는 모습 영상으로 체크하셨습니다. 자, 이 열 넘어가서 이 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그랜저IG하이브리드익스클루시브, 저는 이 열 시트 앉아 있고요. 자, 도어 트림부터 체크 좀 해주세요. 왓차 영상을 오랫동안 봐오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차량 중에 가장 자신 있는 차 먼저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죠. 이 차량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어, 완전 무사고인데도 불구하고 외관, 실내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높은 등급답게 선블라인드 되어져 있고요. 그 밑으로는 온 가족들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끔 열선 시트 다 되어져 있습니다. 자, 시트도 보시면 어, 이 열 시트는 그냥 새 거예요, 고객님들. 일단 컬러가 이 전체적으로 진한 브라운 컬러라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도 가지고 있고요. 너무너무 깨끗하기 때문에 이 딱 앉으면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시트가 새 거기 때문에 착좌감도 굉장히 새 소파에 앉아있는 그런 느낌 나고요. 더뉴그랜저 아이지잖아요. 헤드룸, legroom 공간 어, 거의 뭐 대형차 못지않은 굉장히 넓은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센터에는 에어 벤트 어, 잘 되어져 있고요. 자, walk-in device도 되어져 있는데 여기서 또 한 가지가 추가가 됐죠. relaxation mode가 있습니다. 길게 한번 눌러주시면 이 조수석에 앉으신 분이 원터치로 가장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무중력 안마처럼 이렇게 자동으로 세팅이 되는 이런 기능이고요. 또 한번 더 눌러주시면 원상복구되죠.
아, 옵션도 풍부하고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자, 팔걸이와 함께 수납 공간, 유에스비 단자, 시가잭, 그리고 컵홀더, 어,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일 인 신조 차량에 완전 무사고 차량에 또 하이브리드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 이제는 중고차 가격도 좋아졌습니다. 이 차량 이천만 원대예요. 밖에 나가서 소개하겠습니다. 더뉴그랜저IG하이브리드익스클루시브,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 더뉴그랜저아이지 차 좋은 건 다 아시고 하이브리드의 풍부한 옵션에 완전 무사고에 정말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좋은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옵션 다 포함해서 사천사백삼십오만 원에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이렇게 관리가 잘 돼 있고 이 풍부한 옵션을 가진 이 좋은 차량을 우리 왓차 고객님께 이천팔백오십만 원, 이천팔백오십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시게 됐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삼천만 원 안쪽에서 이 준대형 세단, 거기다 하이브리드, 거기다 풍부한 옵션까지 갖고 있는 좋은 차량 하나 구입할 생각 있으신 분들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요즘에 중고차들 비교할 수 있는 플랫폼도 되게 많잖아요. 뭐 중고차라고 하더라도 한번 구입하시면 만족도 있게 잘 타셔야 되니까 많이 많이 비교해 보시고 합리적이고 후회하지 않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저희 왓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저희가 리뷰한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해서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우리 고객님들 타고 다니는 중고차 판매하실 때 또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 궁금하신 분들도 저쪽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 저희 왓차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